지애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
나 왜?
지원은 무슨 학생처럼 입고 왔어?
안녕, 오랜만입니다.
여행은 잘 갔다 왔어?
안녕.
완전 잘 다녀왔습니다. 잘 갔다 왔어.
가까운 데 갔다 왔나?
아, 아, 근데 몇 시부터 기다렸어요?
어디로 갔어?
어, 저 되게
안에 있다가 밖에 나오는 거죠? 네. 아, 너무 춥다.
엄청 춥네.
어, 어?
오기 전부터 기다렸지. 아, 오기 전부터 기다렸지.
이 안에 있다 나오는 거죠?
아, 조금 있다.
아, 예, 안에 있다 나왔어.
요즘 추워.
까르푸가 없었어. 아, 홈플러스 없었어. 까르푸.
홈플러스 없어서 어디서 기다려요?
그냥 바람 피하는
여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바람만 피하면
여기, 여기만
<laughs>
돼.
바람 불어, 여기만.
여기만, 여기만.
우와. 감기 조심해, 다들.
눈 많이 왔던데. 지애 가, 지애랑 예인이가.
아, 진짜.
아, 너무 춥다.
<laughs>
마스크를 쓰면 좀 좋대. 이 기관지로 찬바람이 안 들어가면 감기에 좀 덜 걸리는.
아, 진짜로?
우리 나 내 머리카락 못
이제 롱패딩으로 싸, 싸매고 와야겠다.
진짜 이제 롱패딩의 계절이 왔다.
아, 여기는 롱패딩 있어야 돼.
우리 이제 일본 콘도 하니까 일본 날씨 좋았으면 좋겠다.
Setlist 좀 바뀌었나 봐.
맞아. 지수가 얘기했어. 아,
바뀔 수도 있다, 뭐 이렇게.
Close 해주세요.
그건 아닐 것 같아.
<laughs> 아, 없는 걸 만드는 것도 아니고. 아쉽다.
와, 와우는 어때?
조정해보고 있어요.
와운, 와우는 보내주자. 우리 와우는 보내주자.
아무도 원하지 않아.
어, 와우는 보내주자.
아무도 원하지 않아?
어.
아니, 나 너무 춥다, 우리.
<laughs>
얘들아, 얼른 들어가.
어, 좀.
우리 오늘 들어갈게, 금방. 편지 받고.
너 와이 매거진 찍었잖아.
응.
그거 화보 있는 거야?
모르겠어, 나도. 정확히.
아, 화보 실렸는지는 몰라?
지혜 누나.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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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거 말해도 모르겠지?
응?
우리 일본 콘서트 스탠딩인지 좌석인지 말해도 모르지? <laughs> 미안해요. <laughs> 괜한 거 물어봤어.
얘들아, 우리 갈게.
어,
어, 추운데 얼른 들어가.
갈게, 조심해.
어,
그래요. 잘 가요.
바이바이.
안녕.
조심히 가.
편지 고마워요.
야.
예인아, 내일 라디오.
어, 라디오에서 봐요.
<laughs> 내일 와요.
아,
조심히 들어가.
차 조심해.
빨리 들어가. 춥다.